자, 오늘은 자, 오늘은
네.
이 제가 막 갑자기 급 업그레이드 된 여기 버튼을
아, 아.
이게 뭐예요, 이름이?
눌러요.
배트맨, 배트맨 카요?
바퀴가 여섯 개나 사용해졌어. 약간 그 공사 공사 좀 이렇게 발사했고요.
잠깐만요. 음. 오, 오,
이렇게 해서
오, 어, 야. 아니, 이거 이름 명칭이 없어요? 그냥 슈퍼카예요?
잠깐만요.
저기 이름이 있을 것 같은데. 앞에 이건 뭐예요?
이거요?
어, 이렇게 막
이렇게 돌아가요.
공격 무기예요?
몰라요.
정치 타이맨 차예요.
거미가 있는 거 보니까 배트맨 카는 아니고
거무
거미가 영어로 뭐지?
그리고
치판이에요.
네?
치판이에요.
아 잠깐만요.
스파이더요? 헉, 스파이더맨? 헉, 맞는 것 같아요, 형님.
치파대가 치판이에요.
스파이더맨 카? 오,
치판이에요. 가는데 이거가 괜찮은 차야.
음, 음, 어,
이름 볼까?
어.
잠깐만요.
이거 계속 소개해야 돼요?
음, 아, 소리 좀
그- 아니면은, 아, 소리하고 있어요? 끊고 다시 가야 되나요?
아니요.
아니에요. 그냥 가요? 원테이크예요.
으차.
이렇게 하면 불이 켜지고 이렇게 나올 수 있고 그, 이렇게 됐습니다.
네, 네.
아, 뭐 다른 그게 대박 났어야 되는데 그게 대박이었는데
뭐가 이 전, 전 버전이요?
아니 어 그거 계단도 구를 수 있는 로봇
아, 그때 못 찍었어? 그, 아, 다, 꼭 찍어야 되지.
어 그냥 안 찍었어
버전이 달라지고 하면.
그리고 이렇게
음.
이렇게 물건을 싣고
아,
어? 이렇게 물건을 싣고
어, 어,
고맙습니다.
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. 여기가 되게 넓어서 이런 이런 것도 조심 여기 여기에 아빠 일로 와봐.
음,
여기에다가 이렇게 놔가지고
음,
갈 수도
근데
어, 어,
있어요.
들어갔는데.
어.
에, 근데 이거 잘 안 되네. 이렇게 해가지고
고맙습니다.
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.
근데 이거 나이가요? 그 여기 꽂아 있는 거?
끝.
끝.
나도 해볼래.
촬영 끝하고 이제 잘까요?
끝.
너무 늦었어요.
그래, 내일 나도 할래.
네.
그럼 여기 또 날지.
아빠 그거 빠이빠이.
빠이빠이 인사는 해줘. 빠이빠이. 음.
바이바이.